안녕하십니까, BMW 코오롱모터스 삼성전시장 황태성 주임입니다. 오늘은 엑스 파이브 엠 차량 출고예요. 제가 눈 수술을 해가지고 안경을 썼습니다. 유튜브로 연락 주셔가지고 출고하게 됐고, 차를 엄청 좋아하시는 분 같아요. 바로 전체 피피에프도 하신다라고 하시고, 그 다음에 뭐 썬팅 이런 것도 다 원래 하시던 데가 있대요. 그래서 제가 원래 해드릴 수 있는 것만큼은 추가로 지원을 해드리고, 이제 나머지 부분은 직접 하시는 걸로 해서 이제 오늘 출고를 합니다. 한번 엑스 파이브 보여드릴게요. 지금 작업은 아무것도 안 해놨어요. 전체 피피에프랑 썬팅이랑 유명한 데 있는데 그쪽에서 작업하신다라고 하셔서 지금 작업은 일부러 따로 안 해놨고요. 제가 작업비는 따로 조금 드렸습니다. 일반 엑스 파이브랑 비교해봐도 확실히 포스가 있어요. 엑스 세븐이랑 이렇게 비교해봐도 확실히 보면 kidney grille 색깔도 다르고 디자인도 달라요. 얘는 세로라면 얘는 가로예요, M 시리즈는. 그리고 원래 엑스 파이브, 식스, 세븐까지 전부 다 이렇게 kidney grille에 은은한 불빛이 들어오는 반면에 엑스 파이브 엠은 kidney grille에 불빛이 들어오지 않는다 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리고 막 이렇게 범퍼 디자인도 좀 더 우락부락한 것 같죠? 여기도 보시면 배기구 팁이 딱 두 개, 저쪽도 두 개 해서 범퍼 디자인도 더 스포티해요. 그리고 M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카본 블랙 색상만 선택이 가능한데 엑스 파이브 엠은 카본 블랙이 아니라 완전 검정색 블랙이 들어와요. 그래서 더 포스가 있는 것 같습니다. 색깔은 브라운 시트. 그리고 저는 이게 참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엑스 파이브 엠이나 식스 엠 이렇게 퀄팅이 들어간 게 확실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바우스 앤 윌킨스까지 딱 카본. 그리고 천장에도 이렇게 점점점점 이쪽에도 ambient light가 이런 식으로 들어온다 봐주시면 돼요. 공간도 넓죠? 뒷좌석 공간도. 이 차의 배기음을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 냉간 시동음 한번 들려드릴게요. 딱 마침 엑스 파이브 X라인이긴 한데 이렇게 모델 비교를 할 수 있어서 딱 옆에다 한번 세워봤어요. 보시면 범퍼 디자인이 상당히 다르죠. 여기 범퍼 디자인도 다르고 이쪽은 뭐 거의 비슷한 것 같고 아예 하단부는 그죠? 근데 이게 형상 자체가 다릅니다. 얘는 약간 이렇게 육각형 같은 느낌이고 얘는 X라인이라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kidney grille이 세로로, 얘는 가로로 되어 있고, 자, 여기서 또 보시면 kidney grille 모양 자체도 달라요. 보이세요? 차이점? 이렇게 약간 모양 자체도 다르죠. 그리고 얘는 아예 블랙이 들어가고 얘는 그냥 크롬 같은 실버 재질이 들어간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드 미러도 다르죠. 사이드 미러 차이도 있고, 여기 보시면 얘는 엑스 파이브 엠 휠, 얘는 그냥 기본 휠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도 얘는 다른 게 아무것도 없는 반면에 엑스 파이브 엠은 이렇게 엑스 파이브 엠 이런 식으로 적혀있다. 뭐 이런데도 얘네는 약간 이런 매트한 느낌이라면 얘는 이제 도장면이랑 같은 거라고 봐주시면 돼요. 하단부 범퍼 디자인도 확실히 차이가 나죠. 하단부 범퍼 디자인이 보시면 얘는 이렇게 누가 봐도 좀 공격적인 디자인. 배기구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얘는 좀 밋밋한 느낌이긴 하죠. 그냥 딱 얌전한 에스유브이 같은 느낌. 이런 식으로 차이 봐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천장도 약간 달라요. 여기 보시면 스포일러처럼 형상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죠? 스포일러 형식으로 약간 형상이 이렇게 되어 있는 반면에 일반 엑스파이브는 돼 있긴 하지만 좀 약하다. 얘는 확실히 좀 이렇게 더 이렇게 올라와 있는 게 느껴지시죠? 트렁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직 제가 출고용품을 위해서 안 챙겨와가지고 챙겨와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넓죠. 트렁크 공간도 확실히 넓습니다. 이런 식으로 소화기 기본적으로 나오는 거. 키가 저희가 보시면 이렇게 얘 하나, 그리고 M 시리즈는 키도 예뻐요. 이렇게 검정 색깔로 이런 식으로 M 삼선이 들어가 있고, 키가 이렇게 두 개랑 요거 카드키, 카드키가 있는데 이렇게 M 딱 멋있게 있죠. 탑승하셔서 여기 무선 충전 패드에 올려놓고 시동을 걸고 그 다음은 빼도 됩니다. 엑스 파이브 엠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보통 그 포르쉐 카이엔이랑도 비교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왜냐면은 사실 그냥 사십아이랑 카이엔 노멀이랑이 동급 모델이긴 한데 사실 금액대가 아무래도 뭐 차이가 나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포르쉐 카이엔 쿠페 기준으로 엑스 파이브 엠, 엑스 식스 엠이랑 비교해요. brand name 뭐 이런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그러니까 성능이라든지 아니면은 가죽 아니면 옵션 이런 것들을 비교했을 때는 사실 엑스 파이브 엠, 엑스 식스 엠이 훨씬 가성비는 좋긴 하죠. 근데 대신 이제 브랜드가 포르쉐냐 비엠더블유냐의 차이도 분명히 있긴 할 거고, 근데 이제 뭐 브랜드는 상관없고 오로지 뭐 이렇게 차가 좋으신 분들, 더 좋은 가죽에 뭐 훨씬 편한 옵션들 등등 해서 출고를 하실 분들은 엑스 파이브 엠, 엑스 식스 엠도 한번 고려해 볼 만하다. 왜냐면은 저 제가 산다고 해도 저는 엑스 파이브 엠이나 엑스 식스 엠을 살 것 같아요. 근데 뭐 돈이 진짜 많으신 분들 아니면 그냥 포르쉐가 좋으신 분들은 뭐 까이엔을 구매하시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어, 엑스 파이브 엠, 엑스 식스 엠도 한번 차도 타보시고 이렇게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이런 데도 다 알칸타라, 스웨이드, 그리고 이런 데도 전부 다 가죽. 이런 대시보드도 전부 다 가죽이에요. 대시보드도 다 가죽이고 이런 데도 ambient light 들어가고, 굳이 이걸 안 살 이유가 없을 것 같아요. 저희가 처음에 어떻게 만나게 됐죠?
제가 한 에이전시도 알아보고 이랬는데 유튜브 보다가 우연히 떠서 엠포도 탄 것 같고 해서 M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것 같아서 연락을 제가 먼저 드렸죠.
네.
그리고 이제 연락을 좀 오래 하다가 이렇게 출고하게 됐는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에이전시 통해서 알아본 견적이랑 솔직히 뭐 근소한 차이긴 했는데 관리 측면에 있어서 에이전시 직원들은 하냐 마냐 이게 중요한데, 우리 황주임님은 이제 뭐 이런 거에 대한 이제 설명이나 뭐 만족도, 제가 얻고 갈 이제 베네핏, 이제 앞으로 어떻게 관리를 해주겠다.
네. 네. 그쵸. 네.
그다음에 사실 제가 차를 많이 아껴서 피피에프도 알아보고 뭐 이랬는데 그런 견적도 다 비교해주고 어떤 필름이 좋은 필름인지, 사실 저는 전문가의 의견에 많이 의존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런 거에 있어서 되게 명쾌한 해답을 많이 줬었어요.
네. 음.
그 대표님, 다음에 차 살 때는 에이전시는 이용하시면 안 돼요.
네.
걔네들은 공식 영업사원이 아니고 중간에서 이제 수수료만 가져가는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뭐 에이전시로 통해서 출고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러면 사후 관리라든지 이런 것들도 사실 좀 어렵고, 사실 그것도 중요하잖아요.
음, 음, 음,
대표님 뭐 엔진오일 갈고 할 때 귀찮으면은 저한테 전화 주시면 제가 다 잡아드리고 하니까.
음.
그러니까 다음에 차 살 때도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잘 출고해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도 출고 끝. 엑스 파이브 엠 차량. 이제 M 많이 팔면 아부다비 갈 수 있으니까 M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BMW 황태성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